여러분, 육십삼 세의 이혼 서류를 준비했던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실래요? 삼십 년을 함께 산 남편과 헤어질 뻔했던 이유는 다름 아닌 낡은 포드 자동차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만든 제네시스라는 차가 저희 부부를 다시 이어주었다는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자동차 하나가 우리 인생을 바꿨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정말 영화보다 더 극적인 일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거릿 베넷입니다. 시카고 교외 작은 마을에서 고등학교 영어교사로 사십 년을 일하다 은퇴했어요. 남편 조지는 철도기관사였고요. 우리 부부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아이들도 잘 키웠고 집도 마련했죠. 그런데 은퇴 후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어요. 남편 조지는 삼십 년 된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만 고집했습니다. 그 차는 정말 고물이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중고로 산 차였는데 이제는 박물관에 가야 할 수준이었죠. 보닛 색깔이 바래서 얼룩덜룩했고 에어컨은 진작에 고장났어요. 여름이면 차 안 온도가 사우나 수준이었습니다. 시트는 찢어져서 노란 스펀지가 삐져나와 있었어요. 핸들 커버는 해져서 손에 묻어났고요. 핸들을 돌릴 때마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문을 열 때는 온 힘을 다해야 했어요. 가끔 문이 아예 안 열릴 때도 있었거든요. 저는 은퇴 후 여행을 꿈꿨습니다. 교사로 일할 때는 방학 때만 잠깐 다닐 수 있었거든요. 그랜드 캐니언의 웅장한 석양도 보고 싶었고 플로리다 해변에서 따뜻한 모래를 밟아보고 싶었어요. 나이아가라 폭포의 물소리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차로는 동네 마트 가기도 힘들었어요. 조지는 늘 같은 말만 했습니다. 이 차 아직 쓸만해. 돈 아끼자. 하지만 수리비만 해도 새 차 살 돈이었어요. 지난 이 년간 엔진 수리, 브레이크 교체, 타이어 교체에 오천 달러나 들었거든요. 어느 무더운 칠월의 어느 날이었어요. 온도가 화씨 구십오 도까지 올라간 날이었습니다. 우리는 딸네 집에 가려고 고속도로에 올랐어요. 딸 제니퍼가 손자 타일러의 열 살 생일 파티에 초대했거든요. 일 시간 거리였는데 삼십 분쯤 달렸을 때였어요. 갑자기 차가 덜컹거리더니 멈춰섰습니다.
엔진에서 하얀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왔어요. 계기판의 온도계 바늘이 빨간색 위험 영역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조지는 당황해서 핸들을 붙잡고만 있었어요. 뒤에서 차들이 경적을 울려대기 시작했습니다. 트럭 운전사가 창문을 내리고 소리쳤어요. 차 빼. 위험하다고. 저는 참다 참다 폭발했어요. 삼십 년간 쌓인 화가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조지, 이제 정말 못 참겠어요. 운전석 문을 벌컥 열고 뛰쳐나왔어요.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서 소리쳤죠. 매번 이런 식이에요. 언제까지 이 고물차 때문에 창피를 당해야 하는 거예요. 눈물이 핑 돌았어요. 손자 생일 파티에도 늦을 것 같았고 다른 차들은 저희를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조지는 여전히 뻔뻔했어요. 마기, 이 차가 나보다 오래 버텼잖아. 조금만 더 참아봐. 곧 고쳐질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삼십 년 결혼 생활이 스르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아, 이 사람은 정말 변하지 않겠구나. 저보다 차가 더 소중한 거구나. 제 마음은 눈 녹듯이 차가워졌습니다. 결국 견인차를 불러야 했어요. 손자 생일 파티는 놓쳤고 수리비로 또 팔백 달러가 나갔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조지는 코를 골며 자고 있었지만 저는 천장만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새벽 삼 시에 조용히 일어나 컴퓨터를 켰습니다. 그리고 이혼 서류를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며칠 후 조카 데이비드가 집에 놀러왔어요. 데이비드는 자동차 전문 잡지 카 앤 드라이버의 기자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차에 관심이 많았던 똑똑한 아이였죠. 제가 눈물을 글썽이며 하소연하자 데이비드가 진지한 표정으로 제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이모, 제네시스 한번 타보세요. 제네시스? 그게 뭐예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요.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 말고는 모르겠더라고요. 한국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예요. 정말 대단해요. 벤츠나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경쟁하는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에요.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코웃음 쳤습니다. 한국차요? 너무 작고 싼 차 아닌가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타는 차 말이에요. 데이비드는 고개를 저으며 핸드폰을 꺼냈어요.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광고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화면 속 차는 정말 멋있었어요. 검은색 차체가 우아하게 빛나고 있었고 크롬 장식이 고급스럽게 빛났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보석처럼 반짝였어요. 그런데 이게 한국 차라고요? 이모 편견 버리세요. 한 번만 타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요즘 미국에서 제네시스가 얼마나 인기인지 아세요? 대기자가 수백 명이라고요. 정말요? 네, 그리고 이모 나이 또래분들이 특히 좋아하세요. 품격 있고 편안하거든요. 사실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한국 하면 삼성 휴대폰이나 엘지 세탁기는 알았지만 자동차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하지만 며칠 후 마트에 장 보러 갔는데 주차장 한켠에 제네시스 시승 부스가 차려져 있었어요. 하얀색 지브이 팔십이라는 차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멀리서 봐도 범상치 않은 기품이 느껴졌어요. 마치 백조처럼 우아했습니다. 무료 시승 체험 누구나 환영합니다 라는 큰 팻말이 눈에 들어왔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는데 발걸음이 저절로 멈춰졌어요. 마치 그 차가 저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젊은 여직원이 환한 미소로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한번 타보시겠어요? 십 분만 가까운 곳 돌아보시면 돼요. 완전 무료예요. 정말 괜찮을까요? 저 같은 할머니가 타도 되는 건가요? 물론이죠. 오히려 어르신들이 더 좋아하세요. 정말 편안하거든요. 차 문을 열자마자 모든 게 달랐습니다. 문이 묵직하면서도 부드럽게 열렸어요. 삼십 년 된 포드의 삐걱거리는 문과는 천지 차이였죠. 문소리 자체가 고급스러웠어요. 와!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어요. 차 안에 들어서자 고급 호텔 로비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시트에 앉아 세상이 바뀐 것 같았어요. 시트가 제 몸에 딱 맞게 자동으로 조절되더라고요. 마치 맞춤 의자에 앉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따뜻해지면서 마사지까지 해주더라고요. 이게 정말 차 아니에요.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감싸져 있었고 나무 무늬 패널이 집 거실처럼 따뜻했어요. 모든 버튼들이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습니다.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해줬어요. 시동을 걸어보세요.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시동을 걸었는데 소리가 거의 안 났어요. 살짝 진동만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포드는 시동 걸 때마다 온 동네가 떠나갈 듯 요란했는데 말이에요. 운전을 시작했는데 정말 구름 위를 나는 기분이었어요. 핸들이 깃털처럼 가벼웠고 바퀴가 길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였습니다. 포드에서는 핸들을 돌릴 때마다 온몸에 힘을 줘야 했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가슴이 뭉클해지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삼십 년 전 조지와 처음 데이트할 때가 떠올랐어요. 그때 조지는 친구 마이클에게 빌린 파란색 뷰익으로 드라이브를 했습니다. 라디오에서 엘비스 프레슬리의 Can't Help Falling in Love가 나오고 있었죠. 조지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마기, 평생 함께 행복하게 살자. 널 공주처럼 모셔줄게. 그때 조지는 정말 다정했어요. 차문도 열어주고 꽃도 사줬죠. 언제부터 우리는 그런 감정을 잃어버렸을까요? 언제부터 서로를 당연하게 여기게 됐을까요? 시트 마사지를 받으며 눈물이 주르륵 흘렸습니다. 삼십 년 만에 누군가가 저를 배려해주는 기분이었어요. 이 차는 제가 편안할 수 있도록 모든 걸 생각해서 만들어졌더라고요. 괜찮으세요? 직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네, 괜찮아요. 그냥 너무 좋아서 그래요. 정말 그랬어요. 이 차는 저를 한 명의 소중한 사람으로 대해주고 있었습니다. 육십삼 세에 저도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이 차는 나를 위해 설계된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조지의 고물 포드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었던 존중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저는 조지에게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여보, 제네시스 계약할 거예요. 조지는 저녁으로 먹던 스파게티를 젓가락으로 뜨다가 그만 떨어뜨렸어요. 소스가 셔츠에 튀었지만 신경도 쓰지 않고 소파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 한국차를 사겠다고? 네, 결정했어요. 내일 딜러십에 가서 계약할 거예요. 조지의 얼굴이 토마토처럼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핏대가 목까지 올라왔습니다. 마기, 정신 나간 거야? 우리가 언제부터 한국차를 탔다고? 포드가 미국 차지 한국차가 뭐야? 그래서 이제 한국차를 타려는 거예요. 포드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조지가 두 주먹을 불끈 쥐며 소리쳤습니다. 삼십 년을 함께 했는데 한국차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포드가 뭐가 나쁘다고. 우리 아버지도 포드 탔고 할아버지도 포드 탔어. 저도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굽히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간 당신 고집만 따랐으니까 이번엔 제 고집대로 할게요. 더 이상 그 고물차 때문에 창피당하고 싶지 않아요. 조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입을 벌린 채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럼 정말 이혼하자는 거야? 한국차 때문에? 차 때문이 아니에요. 당신이 제 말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필요하다면 이혼도 불사하겠어요. 그 말을 하고 나니 속이 시원하면서도 무서웠어요. 동시에 해방감도 들었습니다. 육십삼 세에 처음으로 제 의견을 당당히 말한 기분이었어요. 조지는 할 말을 잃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날 밤 우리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혼자 거실에 앉아 눈물을 흘렸어요. 삼십 년 결혼 생활이 끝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드디어 제 목소리를 냈다는 안도감이 뒤섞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조지와 아무 말 없이 시리얼만 먹고 제네시스 딜러십으로 향했어요. 건물부터 놀라웠습니다. 유리로 된 현대적인 건물에 제네시스 로고가 우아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마치 애플 스토어처럼 세련됐습니다. 그런데 안에 들어가서 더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마치 백화점 세일이라도 하는 것 같았어요. 대기 번호표를 뽑았는데 팔십칠 번이었습니다. 삼십 분을 기다려서 직원을 만났어요. 수트를 입은 젊은 남자 직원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지브이 팔십을 주문하시면 열네 개월에서 열여섯 개월 정도 기다리셔야 해요. 인기가 정말 대단해서요. 열네 개월이요? 일 년 이상을 기다려야 한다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을 정했거든요. 그때 옆에서 한 여성이 말을 걸었습니다. 저도 지브이 팔십 주문하러 왔어요. 열네 개월이라니 정말 인기가 엄청나네요. 도로시 윌슨이라는 분이었어요. 저와 비슷한 나이에 단정하고 우아한 모습이었습니다. 회색 머리를 단정하게 빗어 넘기고 진주 목걸이를 하고 있었어요. 혹시 처음 사시는 건가요? 네, 저도 첫 한국차예요. 사실 남편과 문제가 있어서요. 도로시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제 남편 프랭크는 캐딜락만 고집해요. 삼십오 년 된 캐딜락 엘도라도를 타고 다니거든요. 저도 더 이상 못 참겠어서 나왔어요. 신기한 운명이었어요. 비슷한 처지의 두 여성이 같은 날 제네시스 딜러십에서 만난 거죠. 저희 남편들은 왜 그렇게 고집이 셀까요? 도로시가 고개를 저으며 웃었어요. 아마 나이 때문인 것 같아요. 변화를 두려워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 세대도 변할 수 있어요. 육십삼 세가 늦은 나이는 아니잖아요. 그날 우리는 같이 계약서를 썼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친구가 됐습니다. 제네시스를 기다리는 동지가 된 거죠. 차를 기다리는 동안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먼저 요가를 시작했습니다. 몸이 많이 굳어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처음에는 다리도 제대로 펴지지 않았어요. 요가 스튜디오의 선생님 리사는 삼십 대 젊은 여성이었어요. 마거릿, 숨을 깊게 들이마셔요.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말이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삼십 년간 제 몸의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수업도 들었어요. 제네시스가 한국차니까 한국에 대해 알고 싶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서 하는 무료 강좌였는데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안녕하세요. 이 간단한 인사말을 제대로 발음하는 데만 일주일이 걸렸어요. 하지만 점점 재미있어졌습니다. 한국어 선생님 김미영 씨는 정말 친절했어요. 마거릿 씨 발음이 많이 좋아졌어요. 한국어는 감정을 담아서 말하는 언어예요. 더 놀라운 건 블랙핑크라는 한국 걸그룹 팬이 된 거예요. 유튜브에서 우연히 Kill This Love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젊은 여성들이 당당하게 무대를 지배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리사, 제니, 로제, 지수. 네 명의 이름도 외웠어요. 육십삼 세의 아이돌 가수 이름을 외우다니요. 침실에 블랙핑크 포스터를 붙였어요. 조지가 방에 들어와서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죠. 마기 정말 정신 나간 거야? 손자뻘 되는 애들 포스터를 왜 붙여놔? 저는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말했어요. 이 나이에 제가 설렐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조지는 점점 당황하는 모습이었어요. 삼십 년간 순종적이었던 아내가 갑자기 변한 거니까요. 저는 오히려 신이 났습니다. 도로시와는 매주 화요일마다 카페에서 만났어요. 스타벅스에서 라테를 마시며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도 같이 봤어요. 현빈과 손예진의 로맨스를 보며 둘 다 울었습니다. 우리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 도로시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적어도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건 시작할 수 있어요. 제가 도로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저는 육십삼 세에 처음으로 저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열네 개월 하고 삼 일 후 차량 인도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를 받는 순간 심장이 두근두근했어요. 마치 첫사랑을 만나러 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딜러십에서 브이아이피 고객 인도식까지 해줬어요. 빨간 리본이 차 앞에 예쁘게 묶여 있었고 직원들이 박수를 쳐줬습니다. 마치 결혼식 같았어요. 도로시도 같은 날 차를 받았어요. 우리는 서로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거릿, 우리 해냈어요. 그러게요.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제 인생 첫 번째 새 차였어요. 교사 월급으로는 늘 중고차만 샀거든요. 그런데 제네시스는 제가 직접 고르고 제 돈으로 산 첫 번째 새 차였습니다. 완전히 제 것이었어요. 진주 하얀색 지브이 팔십이 딜러십 조명 아래에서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였어요. 마치 천사의 날개 같았습니다. 차 키를 받는 순간 울컥했어요. 작은 열쇠 하나가 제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차를 받고 가장 먼저 조지를 찾아갔어요. 조지는 마당에서 잔디를 깎고 있었습니다. 낡은 포드가 차고에 슬프게 서 있었어요. 조지, 잠깐 나와봐요. 조지가 잔디깎기를 멈추고 고개를 들었어요. 제네시스를 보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게 그 한국차야? 목소리가 작아져 있었어요. 평소 큰 소리치던 조지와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네, 타보실래요? 저는 조지를 조수석에 태웠습니다. 조지는 마지못해 타긴 했지만 팔짱을 끼고 뚱한 표정이었어요. 차문을 닫자마자 조지의 표정이 바뀌었어요. 삼십 년 된 포드의 쾅 하는 문소리와는 달리 제네시스는 부드럽게 닫혔습니다. 차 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이게 한국차야? 조지는 말없이 이곳저곳 만져봤습니다. 가죽 시트의 부드러움, 우드 패널의 고급스러움, 모든 게 달랐거든요. 시트에 앉아 자동으로 조절되는 것도 신기했나 봐요. 마기, 이게 정말 한국에서 만든 거야? 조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평생 처음 보는 겸손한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차는 제가 나로 사는 첫걸음이에요. 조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밤 조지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침실에서 침대 끝에 앉아 어깨가 축 늘어져 있더라고요. 마기, 미안해. 삼십 년 동안 내 말을 제대로 들어주지 못했구나. 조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결혼한 이후 처음 보는 모습이었습니다. 강철 같던 남자가 무너지고 있었어요. 괜찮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 차를 타고 보니 알겠어. 내가 왜 그렇게 원했는지 말이야. 포드는 정말 고물이었구나. 조지가 고개를 떨구며 말했어요. 나는 변화가 무서웠어. 나이 들면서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 겁났거든. 하지만 너를 무시한 건 잘못이었어. 우리는 그날 밤 삼십 년 만에 진짜 대화를 했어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눈물도 함께 흘렸고요. 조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럼 이제 어디로 여행 갈까? 내가 가고 싶었던 곳으로 가자. 그랜드 캐니언? 플로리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 가요. 이 차를 만든 나라를 보고 싶어요. 그리고 한국어도 배웠거든요. 정말? 한국어를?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제가 한국어로 말하자 조지가 박수를 쳤어요. 정말 대단하네. 나도 배워볼까? 세 개월 후 우리는 정말 한국 여행을 떠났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은 평생 잊을 수 없어요. 제네시스의 고향, 그 차를 만든 사람들이 사는 나라에 온 거잖아요. 서울 거리에서 제네시스들을 많이 봤어요. 우리 차와 똑같은 차들이 거리를 달리고 있더라고요. 마치 고향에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경복궁에서 한복도 입어봤어요. 조지와 함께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육십삼 세와 육십육 세 부부가 한복을 입고 웃고 있는 모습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한강공원에서 치킨과 맥주도 먹어봤어요. 젊은 한국인들이 하는 대로 따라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마기 고마워. 조지가 한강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뭐가요? 나를 변화시켜줘서. 한국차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됐어. 명동에서 쇼핑도 했어요. 한국 화장품도 사고 김치도 사왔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본사도 구경했어요. 정말 자랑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육십삼 세에 처음으로 제가 나인 것 같았습니다. 한국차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지금 저희 부부는 정말 행복합니다. 조지도 제네시스를 사랑하게 됐고 삼십 년 된 포드는 고철로 팔았어요. 그 돈으로 또 다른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시작이 필요한 법이에요. 육십삼 세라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제네시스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었어요. 제 두 번째 인생을 선물해준 친구였습니다. 저를 존중해주고 제 꿈을 이뤄준 동반자였어요. 여러분도 용기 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대한민국 저는 윤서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